안녕하십니까? 권혁기 목사입니다. 권혁기목사의 바이블스토리 하나님의 창조 아홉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아홉 번째 시간은 시간 창조로서 여호와의 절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시간 창조와 여호와의 절기가 무슨 관련이 있느냐라고 하는 얘기부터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절기와 하나님의 타이밍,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들이 있어 낮과 밤을 이루게 하고 그것들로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빨간 글씨로 되어 있는 계절에 대한 말씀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 계절이라고 영어로 번역도 seasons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이 히브리어로 보면 이 계절들이라고 하는 말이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coughs> 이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은 계절이라고 번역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된 시간이라고 번역되든지 그렇지 않으면 절기들이라고 번역이 돼야 됩니다. 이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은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창세기 1장 14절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스가랴 8장 19절에 나옵니다. 똑같은 말이요. 그 다음에 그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을 그 원어, 오리지널 워드로 보면 모에드라고 하는 말입니다. 모에드라고 하는 말은 여러 번 나오죠. 수십 번 나오는데, 이 모에드라고 하는 말은 4150번의 그 Strong Concordance에 보면 모에드라고 하는 말은 appointed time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appointed time이라고 하는 말을 쓰는 것이 바로 울레모아딤의 오리지널 워드죠. 이 오리지널 워드인 그 모에드라고 하는 말이 appointed time이라고 쓰여지고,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을 성경에 두 번 나온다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죠. 창세기 1장 14절하고 스가랴 8장 19절에 나오는데, 스가랴 8장 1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스가랴 8장 19절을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이 여기 이제 그 절기들이라고 하는 말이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입니다. 절기들. 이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말인데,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되는 것이 이제 금식에 대한 얘기를 먼저 살펴보고 울레모아딤이라고 하는 절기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을 왜 하느냐라고 하는 것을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뒤에 이 금식의 달을 얘기하고 나면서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된다. 그 절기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열째 달의 금식. 왜 열째 달의 금식인 건요? 전년도, 그러니까 금식을 하는 금식을 제공하게 된 그런 것이 바로 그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을 세 번째 침공했던 사건 때문에 금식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BC 589년, 7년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589년입니다. 589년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침공하기 위해서 둘러싼 달, 세 번째, 첫 번째 점령은 첫 번째 포로가 됐던 다니엘이 포로가 됐던 그런 사건이고, 두 번째 침공은 에스겔이 포로가 됐던 그 사건이고요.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세 번째 침공을 한 사건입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와서 BC 589년에 10월에 침공을 해서 그 예루살렘을 둘러싼 달이 바로 열째 달 달입니다. 그 다음에 넷째 달 금식은 BC 588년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성을 침공해서 첫 발을 들인 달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째 달은요, 다섯째 달 BC 588년 아브월 9일인데요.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린 달이면서 아브월 9일이 무너뜨린 날입니다. 근데 이 아브월 9일이라고 하는 것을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보고 넘어가야 되는 것이, 이 아브월 9일에는 원인이 있습니다. 아브월 9일 예루살렘 성전이 두 번 무너지죠. 그러죠? 588년 BC 588년 느부갓네살에서 무너진 것도 아브월 9일입니다. 또 AD 70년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그런데 이 아브월 9일 BC 1465년 아브월 9일에 무슨 일이 있었는군요. 가나안 정탐꾼의 부정적인 보고를 한 날이 아브월 9일입니다. 그러니까 가나안 정탐꾼, 12정탐꾼 가운데 10정탐꾼이 부정적인 보고를 하죠. 그 10정탐꾼이 보고한 날, 바로 아브월 9일이 저주가 돼서 588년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날도 아브월 9일이고요. AD 70년 디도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전을 무너뜨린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그 다음에 AD 135년 코크바 대항군이라고 하는 대항군이 유대 대항군 가운데 로마를 대항했던 대항군 가운데 최고 큰 대항군이었습니다. 이 대항군 10만 명이 학살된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AD 1095년도 그 첫 번째 십자군 전쟁을 선포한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여러분, 십자군 전쟁하면 예루살렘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십자군 전쟁을 했던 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사실은 예루살렘 성전을 탈환하기 위해서 그 십자군 전쟁을 합니다만은, 그 탈환 전쟁을 통해서 그 당시에 살고 있던 유대인들, 그 당시에 예루살렘에 유대인들이 조금 살고 있었어요. 그 유대인들도 완전히 학살된 그런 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입니다. 그 다음에 AD 1290년에 영국에서 유대인들을 추방하라고 칙령한 날도 아브월 9일이고요. AD 1492년에 스페인에서 유대인을 추방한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그 다음에 AD 1914년에 1차 세계대전이 발발한 날도 아브월 9일이고요. AD 1929년 예루살렘에서 아랍인들이 폭동을 일으켰던, 반란을 일으켰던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AD 1942년 히틀러가 유대인 학살하라고 서명한 날도 아브월 9일입니다. 그러니까 아브월 9일은요, 예루살렘 성전이 두 번 무너진 날이 아브월 9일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아브월 9일과 유대인과의 관계는 참 비극적인 관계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일곱 번째 달 금식은 BC 588년 7월에 느부갓네살이 지명한 사람들을 사형에 처한 날이 바로 금식입니다. 이 금식이 변해서 즐거움과 기쁨과 희락의 절기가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 희락의 절기, 왜 이렇게 희락의 절기가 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느냐? 절기들, 여호와의 절기들을 살펴보면 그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절기들은 봄의 절기와 가을의 절기로 나눕니다. 이 봄의 절기는 우리가 얘기하면 유월절 그 다음날 무교절이죠. 아빕월 14일이 무교절입니다. 아빕월 15일이 무교절이고요. 그 다음에 아빕월 16일이 첫 곡식을, 첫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왜 이렇게 이런 절기들이 이렇게 자세하게 봐야 되는군요. 하나님의 타이밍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첫 곡식을 드리는 날로부터 7주를 세워서 오순절을 드리고요. 오순절을 칠칠절이라고 하고 맥추절이라고도 하고 맥추의 초실절이라고도 합니다. 이제 유월절부터 우리가 살펴볼 건데요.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은 재앙이 넘어간다, 죽음이 넘어간다 라고 하는 뜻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Passover고요. 히브리어로는 파스브입니다. 페사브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헬라어로는 파스카라고 얘기하는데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죠. 이 동일한 뜻을 가지고 있는 이 유월절의 유래를 우리가 살펴보면 출애굽기 12장 1절에서 12절까지 유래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처음 유월절을 만들 때의 유월절 상황입니다. 이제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말씀하시되 달을 너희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그러니까 지금 이 달을 해의 첫 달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이 아빕월입니다. 아빕월.
<coughs> 너희는 이스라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달 열흘에 너희 각자가 여호와 어린 양을 잡을지니, 여기 잡을지다 죽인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고요. 이렇게 take up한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Take up한다. 이렇게 잡아가지고 선택해서 잡으라 이 말이에요. 어린 양을 선택해서 잡으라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식구를 위해서 어린 양을 취하는데 그 식구가 적으면 이웃과 함께하고 식구가 많으면 여러 개를 여러 어린 양을 잡아서 계산해서 해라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너희의 어린 양은 흠없고 1년 된 수컷으로 하되 양이나 염소 중에서 취하고 이달 열나흘, 14일까지 간직하였다가 해질 때에 회중이 그 양을 잡고, 여기 잡고라고 하는 것은 앞에서 잡는다라고 하는 것과 의미가 다릅니다. 왜 그러니 앞에서 잡을 때는 take up 하는 거고요. 여기서 잡는 것은 킬하는 겁니다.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그 피를 양을 먹을 집 좌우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문설주와 인방에 이렇게 바르고, 고기를 구워 먹되 무교병과 쓴나물과 더불어서 먹고, 삶아서 먹지 말고 머리와 다리와 내장은 다 불태워 없애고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고 다 먹으라는 거예요. 다 먹어라. 남은 것은 다 불태워버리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유월절의 유래입니다. 여호와의 유월절이라고 하는 유래입니다. 이제 이 유월절을 이렇게 지켰는데 매년마다 이렇게 지켰어요. 1400년 동안 지켰는데 그 1400 몇십 년 후에 예수님이 이 유월절을 성취를 합니다. 유월절 성취하는 모습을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하고 있는군요. 고린도전서 5장 7절 8절을 말씀해 보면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 말고 악하고 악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라고 얘기합니다. 여기 떡이라고 번역했습니다만 사실은 빵이라고 번역하는 게 더 낫겠죠. 아무튼 우리의 유월절 양 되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다는 거예요. 희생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유월절 양으로 어떻게 오셔서 어떻게 성취됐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살펴보면, 예수님이 이제 그 고난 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 전에 일주일 동안 시험을 받으십니다. 사실은 예수님께서 월요일 날, 그 주간이 되는 그 월요일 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죠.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예언의 성취를 정확하게 이루십니다. 날짜까지, 시간까지도 예언의 성취를 정확하게 이루시는 것을 여러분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제 유튜브 가운데서 나귀 타고 입성하심이라고 하는 그런 그에 대해서 설명한 그런 유튜브가 있습니다. 유튜브를 찾아보시면 그거에 대해서 자세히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제사장의 유월절 양을 그 예루살렘 입성하시면서부터 목요일 밤 되는 시간까지 계속 검수를 합니다. 이게 유월절 양이 되는 것인지 말아야 되는지 검수를 합니다. 그게 바로 아빕월 10일부터 13일까지 검수를 하는 거예요. 계속 테스트를 해보는 겁니다. 테스트를 하면서 예수님의 재판을 받죠. 그러니까 아빕월 13일 밤에 잡히셔서 그 밤에 재판을 받아서 아침에 빌라도에 의해서 사형을 언도받고 그 14일 아침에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를 언덕을 오르시는 거죠. 그 재판을 받는 동안에 유월절 제사를 드리는 양을 선별을 합니다. 이게 진짜 유월절 양인자 양으로 제사를 드릴 것인가 선별을 하는데, 그 선별하는 기간 동안에 예수님이 재판을 받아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동안에 제사장들이 유월절 양, 제사들 양을 잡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딱 3시에 돌아가시는데 3시까지 잡는 것을 마무리하고 예수님이 묻히는 그 시간에 유월절 양을 제사를 드리면서 또 양을 나누어 먹는 시간이 바로 무덤에 있는 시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그 유월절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성취를 하시는 것을 봅니다. 그러면 절기를 성취하실 때 유월절만 성취하셨냐? 아닙니다. 무교절도 성취를 하십니다. 무교절 성취하시는 것에 대해서 무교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달 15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15, 이달 아빕월 15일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란 거예요. 여호와의 무교절은 이 7일 동안 무교병을 먹고 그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거죠. 누룩 없는 빵을 먹는데 이것이 이제 영적인 의미를 보면 아까 봤던 그 고린도전서 5장 7절 8절 말씀입니다.
왜 무교절을 지키느냐라고 하는 것을 얘기한 거예요. 누룩 없는 자라는 거예요. 너희는 누룩 없는 자라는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말? 누룩 없다, 죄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죄가 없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죄가 없어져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가 없어져요. 그래서 죽으시고 난 후에 유월절 할 때 무교병을 먹는 겁니다. 그 무교병을 먹는 거예요. 그것도 다 영적인 성취입니다. 새 덩어리 가지고 해서 묵은 누룩을 내어버리라 라고 얘기하고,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 누룩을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 그러니까 죄가 있는 누룩, 죄가 있는 것을 누룩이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죄가 있는 것. 누룩이 없는 것을 뭐라고 해요? 순전함과 진실함. 그러니까 여기 순전함이라고 하는 퓨리티라고 하는, 영어로 퓨리티라고 하는 말을 쓰고, 진실함이라고 하는 건 righteousness, 의로움이라고 하는 말, 이렇게 쓰는 것을 우리가 보면 이렇게 죄가 있는 것은 누룩이 있는 것, 죄가 없는 것은 누룩이 없는 것, 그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교절을 지키기 위해서 또 일주일 동안 유대인들은 온 집안을 청소를 다 합니다. 누룩이 한 덩어리, 조그만한 먼지 덩어리도 없게 먼지까지 다 일주일 동안 청소를 합니다. 그래서 다 바깥에 내버려요. 그러니까 죄를 버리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룩 없는 자로 살아가는 것처럼 죄 없는 자로 살기 위해서 일주일 동안 준비하고 무교절을 지내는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죄를 없이 하는 것을 이루는 것을 이렇게 퍼포먼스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 보여주고 난 후에 그 다음에 이제 무교절이 진행되어 나가는 거예요. 7일 동안 무교병을 먹는 무교절이 진행되어 나가는 거죠. 이렇게 진행해 나갑니다. 그러면 1월 16일, 아빕월 16일은 또 곡식을, 첫 곡식을 드리는 날입니다. 이 첫 곡식을 드릴 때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식의 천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흔들되 안식이 이튿날에 흔들며. 그러니까 안식 후 첫날, 안식 후 이튿날 그날 흔들어 드리라는 거예요. 1월 16일 날. 그러니까 아빕월 16일 날 흔들어 드리라는 겁니다. 이 드리는 것이 왜 드리느냐? 이것은 또 어떻게 성취되느냐? 자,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서 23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서 잠자는 자들의 무슨 열매가 되셨어요? 첫 열매가 되셨다. 부활의 사건을 의미하는 겁니다. 부활의 사건을 그 타이밍에 맞춰서 일주일 동안 타이밍에 딱딱딱딱딱딱 맞춰서 종려주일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부터 시작해서 테스트하고요. 그 테스트하고 난 후에 예수님이 어린 양으로서 재판을 받고요. 그것도 어린 양으로서 죽임을 당하고요. 죽임을 당하고 무덤에 묻히시고요. 그 묻히시면서 다시 부활하시는 그 사건을 그 절기를 통해서 정확하게 이렇게 착착착착착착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첫 열매의 의미가 바로 부활의 의미라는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를 드린다는 거예요. 근데 이 부활의 첫 열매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한 움큼의 그 첫 열매가 나중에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에 예수님에게 붙어있는 자들이 부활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내는 것을 우리가 의미하는 거예요. 이 첫 열매. 이 첫 열매가 바로 첫 곡식을 드리는 그런 날에 이루어지는, 그 날에 예수님이 부활을 해요. 그 날에 영적인 의미로 이루어지죠. 자, 이게 성취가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에 첫 곡식을 드리는 예수님이 부활하고 난 후에 7주 후에 오순절날에 마가 다락방의 사건이 생깁니다. 오순절 사건도 성취가 되죠. 그 성취가 되는데 정확하게 뭐요? 7주가 지나고 난 뒤에 그렇게 성취가 되는 겁니다. 바로 그 오순절을 어떻게 지키느냐? 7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7주를 세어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빕월 1월 16일부터 세어서 7주를 세어서 7주를 세니까 77절이 되는 거예요. 7주를 세어서 그 곡식을 가져다 드리는 7주를 세어서 오순절, 맥추절, 맥추의 초실절을 드리라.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이 7주 딱 7주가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맥추절을 그렇게 7주가 되니까 어떻게 성취가 됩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7주가 되니까 오순절날이 이미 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 시작하자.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사건이 성취된 거예요. 오순절 다락방의 성령의 사건이요. 근데 보세요. 타이밍적으로 보세요. 유월절로부터 시작해서 딱딱 날짜적으로 정확하게 맞춰서 성취되잖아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런 겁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라고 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이렇게 성취된 그런 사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의 운영이라고 하는, 타이밍의 운영이라고 하는 것이 성회를 통해서 예행연습을 하고 몇천 년 동안 예행연습을 하고 그 예행연습하고 난 후에 하나님의 성취가 완벽하게 이루어지는 그 타이밍의 운영을 하나님이 하시기 위해서 그 별들을 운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여줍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 운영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이런 역사 운영이 초림 때만 있어지는 것이 아니라 재림 때도 있어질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고, 그 재림 때의 사건은 가을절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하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권혁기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